이제 입원해가지고 십, 한 달 십 일 정도를 금식을 계속 하면서 주사 바늘만 꽂고, 어, 중환자실에 이틀이나 들어가 있고, 왜냐하면 열이 잡히지도 않고 계속 복통이 있고 최고 높다는 그 진통제를 모르핀이라는 걸 맞았는데도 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가족들이 저한테 얘기를 안 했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좋아지고 나니까 이제 가족들이 그 얘기를 하는데 대표님께서 그랬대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좀 가족들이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라는 그런 말씀까지 하셨는데, 중환자실에 있다가 점점 거기서 어떻게 약이 잘 들었는지 그래도 이 복통이 조금 잡혀지고, 그리고 열도 조금 잡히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틀 후에 이제 일반실로 다시 올라왔어요. 이제 거기서 항암을 하는데 이제 이 동맥내라는 그 항암을 했어요. 그걸 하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 후로부터 통증도 없고, 그 전에는 막 이 그걸 하기 전에는 계속 혈변을 보고 혈, 뭐 토하고 열이 계속 나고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 정말 그냥 악한 그런 상태였는데 구토도 나고 그랬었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동맥내 그 항암을 그거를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거를 했어요. 그 렌비마하고 렌비마 표적 치료제하고 그리고 이제 옵디보 이걸 이제 이 주 간격으로 했어요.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지금의 치료 방법, 뭐 지금 일 년 반 정도 같은 치료를 하고 계신데요. 면역 관문 억제제라고 하는데 immune checkpoint inhibitor라고, 이제 요거는 좀 이제 의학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하시지만 어, 이게 요즘 암 치료의 상당한 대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시스템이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조절을 못하니까, 억제를 못하니까 암이 진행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옛날에는 어, 이미 사기암으로 병이 진행하는 암 환자 안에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거의 어, 큰 도움이 안 되는 좀 실패한 존재로 여겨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는데, 어, 알고 보니까 이제 절대적으로 면역 시스템이 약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있는 암세포들이 이물질이라는 것을 인식을 못하는 거고, 인식하게끔 조금만 도와주면 아, 암세포가 뭔가 억제해야 할 뭔가 비정상적인 조직이구나라는 걸 인식하게끔 도와주면 상당히 힘있게 암을 억제하는 것들을 저희가 어, 확인하는 어떤 과정들이 있어. 그래서 이제 어, 암세포를 향해서 면역 시스템이 다가가서 막 공격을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면역세포를 향해서 암세포가 나는 너랑 같은 종류야 라고 자꾸만 이렇게 속이는 시그널을 보내거든요. 그거를 약간 약으로 차단해주면 나는 너랑 같은 종류야, 같은 종류야 하는 그런 시그널을 차단해주는 거. 그게 이제 그거를 어, 체크포인트라고 하는데, 그, 그 체크포인트를 inhibition 하면은 그렇게 머뭇거리지 않고 공격을 해버리거든요. 그럼 암이 죽어버리는. 그래서 이제 요즘 면역 치료제 중에 대세는 어, 면역 관문 억제제, 면역 관문, 면역을 뭔가 이렇게 어, 막아내는 그 관문을 억제해 줌으로 해갖고 주저하지 않고 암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 약제와 이제 보조적인 표적치료제, 혈관신생, 혈관신생 억제제를 같이 병행하셨고, 그래서 어, 드라마틱한 반응을 보이셔갖고 지금 일 년 반째 거의 이 암은 미미하게 지금 남아있는 상태가 되셨고,
이 주 간격으로 한 달에 두 번씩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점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 약을 쓰니까 전혀 부작용이란 게 없어가지고 밥도 잘 먹고 전혀 그 예전에 했던 그 부작용은 전혀 못 느끼고, 작년에 제가 들어왔을 때 페트씨티 찍은 거하고 올해 찍은 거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저도 놀라고 또 대표님도 점점점 그동안에 씨티 찍은 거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좋아지고는 있다고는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와가지고는 더 많이 약도 저하고 잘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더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면서.
이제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날 처음 오셨을 땐 병원 씨티를 가지고 오셨는데, 그 당시 간에 이렇게 덩어리들이 여러 개가 있고, 요거는 cyst고요. 여기 요거는 이제 암덩어리가 이렇게 윗부분에 있고 아래로 가면서도 계속 여기저기 있는데, 뭐 오른쪽 아래 보면 아주 큰 것도 있고 하는데, 요 원발 부위 수술한 부위 근처에 이렇게 부어 있고, 요 주변에 병이 또 이제 국소 재발을 한 상태였는데, 지금 보면은 요 아랫부분 볼까요? 아랫부분 요 큰 덩어리가 지금 이 정도로 약간 삭아 있고, 윗부분 가면서 이제 거의 다 삭은 상처 정도로 남아 있고, 이제 요, 요, 요 부분도 약간 남아있는 상처인데 어쨌든 이 큰 덩어리들이 이렇게 바뀐 거죠. 이렇게 바뀌고 원발 부위 수술한 담낭 주변에 약간 이렇게 부어있던 자리도 잘 정리가 돼 있거든요. 깨끗하게. 그래서 지금 환자분은 거의 증상이 없으시고 지금 거의 암이 뭐 미-, 최소한으로 남아있을 가능성은 있지만 거의 못 느끼신 상태고, 이 주 간격으로 면역관문 치료, 면역관문 억제제를 이제 이 주마다 하다가 삼 주, 지금 사 주 간격으로 이렇게 늘린 상태고, 먹는 표적치료제도 상당히 용량을 줄여서 최소 쓰고 있고, 담도 담낭암의 경우는 이제 일 차로는 어쨌든 어, 요즘은 젬자, 아브락산, 시스플라틴 한 세 가지 약제를 쓰고, 그것이 이제 더 듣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어, 면역관문 억제제와 표적치료제를 병행하는 치료가 최선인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요양병원을 큰 병원에 처음에 거기 들어갔었어요. 처음에는 한 구 개월 정도 있다가 나와서 그 병원 그 이제 있다 보니까 그 환우들이 음 다 가양각색의 그 환자들이 많잖아요. 여기를 옮기겠다고 하니까 그 이제 환우들이 아유 그 대학병원에서도 못 하는데 그 종합병원에서 뭘 하느냐고, 그냥 그래도 이제, 이제 좀 여기서 계속 더 치료를 받아보는 게 어떠냐고 했는데 저는 제가 고통스러워서 더 못하겠더라고요. 후회할 망정 해보겠다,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그래도 저기 하겠다 해서 이제 왔는데 정말 저는 잘했다고 정말 생각이 들거든요.
어, 두 번째 항암제로, 세 번째 항암제로 이렇게 바꾸면서 하는 거는 지혜롭지 않은 결정인데, 예, 혹, 혹 아직도, 어, 담낭암, 담도암에 있어서 첫 번째 항암제를 실패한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도 항암제로 이제 권고를 받-, 받으신다면 그거는 좀 지샘병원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담도, 담낭암에 있어서, 어, 이제 수술이 어려운 삼 기 또는 사 기 담도 담낭암 환자분이 일 차 항암제를 실패하고 난 다음에는 꼭, 어, 지샘병원에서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이, 어떻게 다를지, 예, 그것이 만약에 이제 지금 치료받는 병원하고 치료 옵션이 같다면, 어, 익숙한 병원에 사시는 게 맞는데, 좀 다른 제안을 한다면 비교를 해보고 결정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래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으로는 제가 여기 와서 제가 완전히 어, 다 죽어가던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살았으니까, 지샘병원에 왔으니까 살았지. 여기서 제가 뭐라 그럴까요? 다시 새 생명을 얻었다고 보는, 보는 거죠.